어느 부모가 자식에게 보내는 편지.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언젠가 어머니, 아버지가 늙어 약해지고 지저분해지더라도 인내를 가지고 우리를 이해해 주려무나. 늙어서 음식을 흘리며 먹거나 옷을 더럽히고 옷을 잘 입지 못하게 되면 너희들이 어렸을 적 우리가 먹이고 입혔던 그 시간을 떠올리며 미안하지만 우리의 모습을 조금만 참고받아다오. 늙어서 우리가 말을 할 때 했던 말을 하고 또 하더라도 말하는 중간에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면 좋겠다. 너희들이 어렸을 때 즐겨 듣고 싶어 했던 이야기를 보채면서 잠이 들 때까지 셀 수 없이 되풀이하면서 들려주지 않았니? 훗날 어머니, 아버지가 목욕하는 것을 싫어하면 너무 부끄럽게 하거나 나무라지는 말아주었으면 좋겠다. 수도 없이 핑계를 대면서 목욕을 하지 않으려고 도망치던 너희를 목욕시키려 따라 다니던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니? 혹시 어머니, 아버지가 신세대 기술을 모르고 무심하거든 전 세계에 연결되어 있는 웹사이트를 통하여 그 방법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다오. 너희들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는지 알고 있니? 상하지 않은 음식을 먹는 법, 옷을 맵시 있게 잘 입는 법, 너희들의 입장과 권리를 주장하는 방법 같은 것들. 점점 기억력이 약해진 우리가 무언가를 자주 잊어버리거나 말이 막혀 대화가 잘 안 될 때에는 기억하는데 필요한 시간을 좀 내어주지 않겠니? 그래도 혹시 기억을 못해내더라도 너무 염려하지는 말아다오. 왜냐하면 그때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너희들과의 대화가 아니라 우리가 너희들과 함께 있다는 것이고 우리의 말을 들어주는 너희들이 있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란다. 우리가 음식을 먹기 싫어하거든 억지로 먹이려고 하지 말아다오. 언제 먹어야 하는지 혹은 먹지 말아야 하는지를 우리가 잘 알고 있단다. 다리에 힘이 없고 쇠약하여 잘 걷지 못하게 되거든 지팡이를 짚지 않고도 걷는 것이 위험하지 않게 도와줄 수 있니? 너희들이 뒤뚱거리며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 우리가 너희들에게 한 것처럼 너희들 손을 우리에게 빌려다오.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고 말하면 우리에게 화내지 말아다오. 너희들도 언젠가 우리를 이해하게 될 테니 말이다. 어느덧 노인이 된 우리의 나이대는 그냥 단순히 살아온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생존해 있는가를 말하고 있음을 이해해 다오. 비록 우리가 너희들을 키우면서 많은 실수를 했어도 우리는 부모로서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과 부모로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삶을 너희들에게 보여주려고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언젠간 너희들도 깨닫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내 사랑하는 딸, 아들아. 내가 어디에 있던지 너희들이 무엇을 하던지 간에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들의 모든 것을 사랑한단다. 이땅에 계신 모든 부모님들께 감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